교회는 바로 에클레시아라 그래요. 교회를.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이 불렀을 때 응답해 갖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를 교회라 그래요. 부름에 응답하는 사람들에겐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할 때 찔림을 받고 맞아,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는 걸 깨닫고 나서 용서하기를 원하는, 용서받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되어지면 주님께서 우리를 죄를 씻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왜 우리에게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 능력을 받았으면서도 불구하고 일을 안 하고 지금도 대접만 받고 싶어해. 편안한 것만을 원해. 그러니까 기사와 표적이 따라오지 않아요. 일을 해야 기사와 표적이 따라와요. 아멘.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가는 여러분들 되지 말고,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겠다. 진짜 순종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순종하면 기사와 표적이 따라온다. 아멘.